중국산 카메라 공포라. 은밀한 사생활도 유포된다. 일단 여러분 이걸 한번 보시죠. 진짜 충격적입니다. 이게 중국의 사이트 중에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생활 동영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 음란물 사이트입니다. 예, 음란물 사이트. 이 사이트에 올라가 있는 내용을 보면 여러분 충격입니다. 이거 보세요. 예, 방이에요, 방. 예, 방. 그리고 진료실이죠, 진료실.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그리고 이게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공간이고요. 여기는 운동하는 장면입니다. 이거는 보면 진짜, 예, 충격적인 영상까지 담겼죠. 은밀한 사생활까지 찍혔습니다. 지금 이게요, 중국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가정집 거실이나 산부인과 분만실, 탈의실, 수영장, 마사지 쇼, 어쩔 수 없이 신체가 노출되는 공간에, 예, 해킹을 당해서 이런 동영상들이 중국 사이트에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한 중국 사이트에서는요, 한국인으로 분류되는 동영상이 전체 국가 카테고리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중국 음란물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야, 여러분, 이 정도면 심각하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하고 방송하는 이 카메라 있잖아요. 카메라. 이 카메라도 인터넷 카메라 IP캠입니다. IP캠. 인터넷 카메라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다 볼 수 있는 게 온라인으로 연결되니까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말입니다. 가정집 거실도 그렇게 연결이 될 수 있고요. 예, 산부인과 분만실도 그렇게 연결될 수 있고요. 탈의실이나 수영장이나 마사지 숍에서도, 예, 그렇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해킹이 되면 실시간으로 계속 들여다볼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실시간으로. 여러분, 이게 충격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게. 와, 저는 이것을 보면서 진짜 충격적으로 보는 겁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중국산 인터넷 카메라 점유율이 80% 정도입니다.
주로 가정집 돌봄용이에요. 그럼 가정집에 IP캠 설치되어 있는 인터넷 카메라 설치돼서 다 들여다본다는 뜻이죠. 놀라운 것. 상업시설의 방범용. 이게 이제 상업시설 뭐 이런 데는 방범용이겠죠. 상업시설. 이게 봉체조 학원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런 데는 상업시설 방범용이에요. 공공시설 방범용. 이게 군대도 말입니다. 중국산 CCTV가 군대 전역에 1300개나 설치가 돼 있다고 합니다. 뭐 3000개가 넘었다고 하죠. 지금 이렇게 말입니다. 중국은 대한민국의 모든 곳에서 IP로 들여다보고 있는 겁니다. 섬뜩하지 않으세요? 괜찮겠습니까? 이러다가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진짜 충격적인 일은 당하지 않을까요? 저는 최악이 뭐냐? 최악이. 여러분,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로봇 청소기 인터넷 카메라 장착. 목적이야 사용자 정보를 파악하고 제조사가 서버에 혹은 기기에다가 backdoor를 심어둔 것이 목표입니다. 사용자 정보 파악하려고. 그런데 현실은요, 이용자를 감시하고 사생활 정보를 유출하는 채널로 지금 악용되고 있는 것도 현실이잖아요. 여러분 가정에 로봇 청소기 없을까요? 로봇 청소기가 여러분 이 전기 충전하는 데서 빠져나오면 지 혼자서 돌아다니잖아요. 지 혼자서. 뭐 안방이고 건너방이고 상관없습니다. 거실이든 부엌이든 로봇 청소기는 어디든 다 찾아갑니다. 그렇게 찾아가서 진짜 은밀한 사생활을 찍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나도 모르게 내 모든 것이 다 노출이 됩니다. 이건요, 제대로 통제해야 돼요. 이거 여러분들도 통제해야지 통제를 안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충격은 제가 봐서는 어마어마해질 겁니다. 가격이 싼 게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사생활, 은밀한 사생활까지도 다 노출이 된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렇게 노출이 되니까 주요국들은요, 중국산 영상 보안 장비 통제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2022년부터 아예 중국산 영상 보안 장비를 전면 수입 금지했습니다. 영국이나 호주는요, 주요 국가시설에서 중국산 영상 장비 철거 조치했습니다. 대한민국도 말입니다. 군부대에 설치되어 있는 1300여 대입니다. 이게 13,000으로 되어 있는데 1300여 대입니다. 1300여 대 CCTV 순차적으로 철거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웃겨요. 순차적으로 어떻게 철거합니까? 확실하게 철거해야죠.
저는 이것을 보면서요, 지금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 자칫 잘못하면 중국산 인터넷 카메라 이것이 말입니다. 모든 전자기기에 이게 덮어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사는 중국산 TV에 만약에 설치가 되면 은밀한 사생활은 그냥 그대로 노출이 됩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세탁기고 냉장기고, 예, 중국산 사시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저는 진짜 조심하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번 중동에서도 그런 일 벌어진 거 있죠. 삐삐. 예, 이스라엘에서는 만들어놓은 삐삐가 중동 전역에 이게 확산이 되고 나서 갑자기 폭발했잖아요. 그러면서 중동이 난리가 났잖아요. 저는 이런 일이 안 벌어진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폭발물을 설치했겠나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러나 IP캠이라고 하는 인터넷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다면 아마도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사생활은 지금 중국에 다 공개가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저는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발 여러분 진짜 조심하세요. 진짜 조심하세요. 이거 조심하지 않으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사생활이 어떻게 공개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예, 상황이 심각해졌다는 거예요. 우리도 중국산 영상 보안 장비 이런 거 우리도 통제하고 싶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수출을 많이 하니까 이게 통제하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그렇지만 국가기관산업이라든가 가정에 대한 안보라든가 그런 측면을 따져보면 당연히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야만 우리 가정의 안전을 지킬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예, 로봇 청소기가 집안을 돌아다니면서 온갖 정보를 다 제공한다고 생각을 하면 섬뜩섬뜩 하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각에도요. 중국산 로봇 청소기는 집안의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촬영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사생활은요, 다 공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진짜 은밀한 사생활까지도 이 로봇 청소기가 찍어서 외부로 유출될 가능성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때문에 중국산 로봇 청소기, 중국산 인터넷 카메라 제발이지 조심하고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안 사는 게 최고지만 그래도 뭐 주머니 사정이 어쩔 수 없다면 이게 보안을 철저히 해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그런 생각이 하나 들더라고요. 중국산 카메라가 지금 80% 점유하고 있잖아요. 그죠? 제가 우리 인터넷 카메라 중에 80% 점유하고 있다고 했거든요. 이것은 어쩌면 우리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IP캠이나 인터넷 카메라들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저는 인터넷 IP캠 우리나라 거거든요. 지금 이 방송하는 카메라는요. 저는 이게 애국 소비로 좀 방향이 틀어지면 사업의 기회도 더 커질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국산이 더 좋아지는 그런 날도 올 수 있다는 것. 여기에 또 다른 사업 기회가 있다는 것도 한 말씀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